게임 귀엽네요.
어이?
귀엽죠?
귀염이 나줘요.
이씨, 에?
내가 이 시대 최고 귀염이란 말이에요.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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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귀염이 나주는데 노라고 씨.
야, 타.
딴 거 갑시다.
오!
타.
우와.
차 타.
<laughs>
비키.
아니, 차 타라고!
비키.
아, 차 타라고! 야, 이 새끼야, 차 타라고!
왜요?
차 타라고! 택시로 돈 벌자.
활동 수락.
어디서 하는 거예요?
아, 받으면 돼, 받으면 돼.
아,
활동 생겼다.
생겼다. 어이?
생겼다.
뭐야, 씨발 실패.
<laughs>
잠깐만, 나는
택시 필요하세요?
아!
찾았다. 아!
아, 서로 각자 다르네.
난 여기가 아닌데?
안녕하세요.
오늘 얼마나 불라고 오늘.
아이씨, 야.
예, 베스트 드라이버.
개 가까운데?
어?
끝.
부럽다.
뭐야?
완료. 아, 5번이야?
네.
어!
그렇죠.
아, 5번이구나.
택시 부르는 사람 여기, 아, 이게 오케이. 반가워요.
이분 이거 안 되는데요?
안 돼, 안 돼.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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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뭐야, 큰일 났다. 불난다. 차에서 불난다. 아!
여기 소화전 있음.
시민이 죽었어요.
어?
사람은 언젠간 죽지.
그냥 택시기사가 아니고 살인자네.
보험 부르세요.
또, 아, 이거 1분 20초 만에 되나?
뭐야? 오! 오! 오!
한 번 남았어요?
한 번 남았다. 택시 아저씨 좀 택시가 아닌데,
불난다, 불난다.
택시 불렀어요? 갑시다.
거기 아저씨 봉누도에서 본 것
클리어했어?
저 어디까지 가실 거예요?
같은데 저 앞에 사람 보이는 데까지만 좀 가주소.
아니,
네, 알겠습니다.
이거 뭐야?
이 북부에는 뭐가 없어. 남부로 가.
그러네, 남부장에 내려가겠네. 할증 붙습니다. 할증 붙어요.
할정 벌써
네, 할비니까요.
됐다!
<laughs> 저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아니, 뭔 소리야?
저거 뭐야?
<laughs> 갔다 같이 가나. <laughs>
택시 불렀어요?
돼지 뻔. 아니요? 뭐야 이거 왜 이런 게 다녀? 안 불렀어요.
네, 수고하세요.
태워줘요. 안 불렀는데 태워줘요.
가자, 가자.
택시! 어, 뭐야?
예, 택시 불렀어요?
아!
어디 가요?
햄버거 가게. 제가 핑 찍어놨어요. 햄버거 가게.
확인. 네.
소방차 못 참지.
야, 태워요.
우와 우와 우와. 탔어요 다들?
네.
근데 이거 뭐가 되나?
한 듯?
왼쪽에 약간 호수인 것 같은데요? Stop!
연애, 뒤, 뒤, 뒤.
Stop, stop!
도착.
제 거예요!
뭐야?
아이,
아, 이런 게 있구나.
제 거예요! 내 거야!
아이고, 난 놨단 말이야.
놔!
네가 놔라고.
이씨! 아, 그래요?
나를 잡고 있어, 네가.
야,
아, 그래요?
네가 나를 잡고 있어.
여거네.
님들, 어려운데? 일단 받을게.
아!
<laughs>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뭐이?
여기 순서죠, 순서! 족보 있다, 족보!
여기. 재료 배치하는 곳이야. 아니. 일단 바닥봉부터 해야지.
나오는 거 여기가.
고개 올려봐. 올려봐.
고기.
올려봐.
고기를.
거기 올려.
올려.
토마토도 올려야 돼.
고기, 아니, 잠깐.
아,
아, 첫 번째
올려!
토마토는 아직
그
아니, 아니라니까!
아니에요.
아, 됐어. 이러고 가.
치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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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즈.
이러고 가라고요?
치즈 아니야.
어.
치즈 아니야.
눌렀어.
치즈 맞아요.
아, 진짜 없잖아.
아니요, 치즈.
어이?
진짜 아니야.
다들.
X잖냐. 다음 거 토마토다.
아,
나왔다.
아, 그거
아, 이렇게.
이렇게.
필요해.
치즈, 패티!
자자.
치즈 나이스. 팬티 하나 빼. 팬티 하나 빼.
버튼, 버튼,
패티 하나 빼,
아, 팬티 빼.
버튼.
하나 빼.
패티 하나 빼요, 패티 하나 빼요.
뺐어.
오, 나이스!
지금
패티!
고기 치즈, 고기 치즈, 고치 고치.
예, 고치, 고치?
고치, 고치!
하는 게인가?
됐어, 됐어, 버튼 누를게요.
두 개랑 치고 치고잖아요. <laughs> 아,
어차피 순서 뭐 중요해요. 이게 뒤섞이는 거 아니야?
우와, 맛있겠다.
그렇긴 하지.
패티, 패티, 팬티, 팬티, 치즈, 치즈.
고치?
내가 내 팬티 했어, 내 팬티.
자, 패티 두
내 팬티요?
아, 예.
치즈가,
아, 했어, 내가 받아 눌러.
방금 밑에 거 위에 거 다 했다.
치즈, 뭐, 했어?
치즈 넣었어요. 치즈 넣었어요.
했구나.
응, 했어, 했어.
치즈 제 거 넣었어요.
예?
내 팬티랑 <laughs> 니 돈 치즈.
잠깐만요, 많이 이상한데요?
<laughs>
아, 그거 중계하지 마세요.
아, 네, 죄송합니다.
<laughs>
다음.
넣었어요.
실패, 실패.
실패.
아, 왜 실패야? 아, 돈이다, 돈이다, 돈.
네, 4,000, 48원, 48원.
돈이다, 돈.
야, 하나 내놔, 하나
보이다 보이다.
하나 제 거야,
내놔.
하나 내고
하나 제 거예요, 하나 제 거예요.
하나 내놔.
아니,
<laughs> 하나
내 거니.
돈이 가져왔어요, 하나 제 거예요.
내놔. 아, 내 거야.
아이,
가자 가자.
<laughs>
가자
아, 누나!
나이스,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빨리 빨리 인출기 인출기
인출기, 아, 켰어, 켰어.
땡기니,
인출기 인출기 어디 있나 어디 있나.
인출기 어디 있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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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인출기 어디 갔노?
아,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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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댕균이 차 타고 돌아온다. 차 타고 온다, 차 타고 온다, 차 타고 온다.
돈, 돈. 아, 안 돼!
돈 내놔!
안 돼!
돈이다, 돈이다.
내 돈!
아!
돈이다, 돈이다.
내 돈!
아!
안 돼, 씨발!
내 돈!
어, 나도 들어오네.
아, 들어와? 다 들어와?
저도 안 좋아하는데요?
아, 나 193달러 있는데.
내려, 이 개씨.
저 50.
나 154달러 있는데.
아! 아! 아!
아니, 도원아, 여기 서봐.
아니, 저.
너 얼마 있어?
나 94원.
너 안 들어갔어, 도원아.
아, 씨발.
자,
<laughs>
뭐야, 나와요, 나와요.
아, 도지가 돈 달라니까요! 아, 진짜, 정말!
와!
아, 내 돈
아, 나도 못
할매,
진짜!
먹었어요, 돈.
아, 내 돈 진짜!
저희 돈 벌러 가자. 돈 벌러 가자.
돈 나.
어이구 야.
어이, 번개 쳤어! 아, 경순아, 방구 니은?
도대체 어디 가야?
아, 씨발.
야, 이거 어떡해.
댕균 살려줘요.
이건데 어디 갔는데 니는
댕균 살려줘요. 후진으로, 후진으로 와요, 후진으로.
넣었다, 배?
후진으로 가고 있습니다.
못하네.
아, 같이.
아,
상호작용 누를게요. 딱 가까이 오면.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됐다, 됐다, 됐다,
똥차
뭐해?
됐다.
야야 고스라이드
출발, 출발, 출발.
오.
고스라이드.
도대체 안 가죠?
아유,
도대체 안 가죠? 안 가죠? 아니, 안 가죠?
출발!
할배.
아니, 안 가죠?
출발, 출발.
안 가죠?
할배. 할배,
아,
아이씨!
중간에 놓치면 어떡해.
됐다.
에이씨!
미안하다.
야!
아, 나
빨리 오라고.
아, 저기 불 빠졌어요.
뭐해, 너네.
지금 뒤지게 생겼는데 어떻게 빨리 가요?
<laughs> 어?
어, 잠깐만.
새 옷? 옷 사죠, 옷. 헷갈리니까.
구경 한번 하죠. 저는 옷 샀음.
따라다니던지
저기 빨리 와요.
아, 개귀여운 거 샀네.
예? 도대체 이렇게 귀여워요?
아, 와줄래요? 할배 손잡고
와주라.
네, 갑니다.
있자.
저 멋진 거 하나 샀어요, 님들.
오, 우와!
<laughs>
야, 귀엽다!
아, 댕규씨 뭐야 저거? <laughs> 좀도둑 새끼가 있는데?
좀도둑이네?
아니, 저, 돈이 없어요.
어딨어, 어딨어, 댕균이. 야, 이거 봐!
아, <laughs> 씨발.
아이씨.
<laughs> 네?
비키지티예요?
같은 거 산. 아, 이게 뭐예요?
할배는 옷 입고 있나?
뭐가 없는데.
없으면 사지 마요. 나와요.
<laughs>
우와, 딱히 뭐가 없다면서 존나 잘 꾸몄네.
우와, 아니, 할배 개멋있게 꾸몄네.
뭐야?
할배, 나 이거 봐요.
아이씨.
이게 뭐야?
어디?
도우너가 따로 없네.
나.
아, 아이고.
어디 잡아요, 할배? <laughs> 어디 잡아요?
갑시다. 어디 갈 거야?
저거 탑시다. 우리 피자, 하지마.
어디 이거 4명 타져요? 이거 4명. 아, 불나다. 꺼지시오.
갈까?
아!
뒤에 탈 수 있어. 뒤에 탈 수 있어.
아, 예, 타요.
할배 뭐야?
잠깐만요.
저
할배 타요!
잠시만요.
할배 저 뭐 하는데? <laughs> 할배 그거 타고 와요.
응.
그거 타고 오세요, 할배?
<laughs>
야야,
아니.
경운기 가면서 경운기.
야야야야야야.
아, 잠깐만요. 아니, 삐가리가 안 풀려요.
<laughs> 네, 갖다 버리죠, 이거.
그래요?
자, 댕균아, 너한테 중요한 그걸 맡긴다.
저기요.
네?
네 손으로 버려라.
이게 자기 손에 피 묻히기 싫다는 거 아니에요.
그치?
할배.
돈 줄게, 댕균아.
네?
<laughs> 야, 할배도 같이 버리는 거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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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게 <laughs>
<laughs> 진짜 내려가야 돼.
아니 근데 이거 왜 삐가리 안 풀려요 진짜.
아, 병원 데리고 갈까? 예?
예, 데리고 와주세요.
그래, 병원 데리고 가자.
머리채 잡고 가자.
가죠.
헛!
길 여긴데요?
아 잠깐. <laughs> 쟤 뭐야?
뭐 하세요?
야야야야, 끌어줘. 잡아줘, 잡아줘, 잡아줘.
야, 지구를 든다 쟤.
<laughs> 야, 잡아줘, 잡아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야야야, 야, 잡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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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줘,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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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니 뭐 하는데요?
잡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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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줘,
잠깐, 잠깐만.
아니 나는 아니 둘이 다 그렇게 하면 무슨 의미가 있어?
잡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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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줘. 아, 엘베 타는 거야? 같이 가, 같이 가.
예.
가자, 가자.
<laughs>
리스폰 있어? 아 있네.
야, 야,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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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아,
아니, 이건
오케이.
아이,
리스폰이라고.
에이!
어, 얘들아, TV 퀴즈쇼에 참가하기.
Good! 갑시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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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쟤 어디가? 여긴데?
님들 죄송해요.
올라갈게.
가자.
님들 죄송합니다.
제가 같이 가요.
댕균 씨 제발.
아, 할배 진짜 가면 어떡해! 할배!
<laughs>
왔어요?
네.
지금.
아
아, 여긴갑다.
아, 저기다, 저기 화살표. 어.
여기다 여기다. 퀴즈쇼에 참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수락.
활동 수락.
나는?
환영합니다 여러분.
어? 저기요!
예.
저기요!
예. 위블리 퀴즈.
Wonderful Wobbly 퀴즈입니다.
왜 나 안 돼! 아이씨!
<laughs>
<laughs>
뭐요?
이거.
진짜 어려운데?
어?
<laughs>
잠깐만.
어?
진짜 어려운데?
저는 4번이야, 4번, 4번! 4번, D, D,
<laughs> 나와요.
<laughs> 아, 저거야, 뭐야?
D, D. 아,
나와!
나와요, 나와요.
죄송합니다. 아, 예, 예, 예.
나와! 어? 처음에 선택했던 답으로 가겠대.
뭔 말이야?
뭔 말이야, 이게? 아, 다 같이 팀이래.
에?
다 같은 팀이네, 우리.
팀이네.
아, 그래서 처음에 골랐던 걸 그거 한 거구나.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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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시다.
같이, 같이, 같이,
아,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같이, 같이, 같이.
수락.
활동 수락.
Nice.
아, 잘 못했어! 아, 나 못했어.
<laughs>
예.
같이 하라고!
같이 했다며요.
Nice.
좀만
아이, 나
좀만 기다려주세요.
기다려주세요.
미치겠네.
어, 맞네!
어이?
누가 되는데요?
어,
내렸네!
근데
어?
자, 1번 질문입니다. 응?
워블리 최고의 활동은 무엇인가요?
햄버거.
피자, 농사, 햄버거.
나 햄버거 할게.
햄버거지 않을까요?
나 햄버거 할게. 일단.
아니, 그 팀이라니까요, 저희.
<laughs>
<laughs> 뭘 너 햄버거 할게요.
아니야.
햄버거!
에? 아니, 햄버거 맞긴 해요?
어?
몰라요.
몰라.
맞습니다!
어?
어이, 맞았네.
맞았잖아요.
맞네.
자, 다음 질문.
아닌데.
에?
제트기? 난 본 적이 없네.
밀린 구석이지?
C 아니면 D겠지, 뭐.
항공모함? 밀린 구석이지?
할머니 집은 아닐 거 아니요?
할머니 집 아닐까?
하이버지?
저는 C 같아요.
군사기지.
아, 그럼 C로 가요?
저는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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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C로 가자.
아, 틀렸는데?
틀렸다.
뭐고 이러고 끝이가.
아이씨.
어!
아.
에이씨.
나 왜 안 움직여져?
야야, 더 이상 나와 안 움직이나?
응?
그 리스폰
끄집어내줘.
안 움직이는데.
해요.
저, 어디 가지?
ESC 눌러서.
똥꼬 맞으면 어떡해, 도대체?
아니, 일단 끄집어내야 되니까.
아, 된다, 된다. 된다, 이제 움직인다.
좋은데요? 리스폰. 이거 어디야? 나와.
어? 헬기!
오!
오, 헬기.
폴리스! 근데 2인용 같은데?
네, 타봐요.
네.
잡아요. 그냥 매달려요.
잡아, 매달려, 매달려.
아, 잡았어.
됐죠?
매달려, 매달려, 할배.
매달려요, 매달려요.
그래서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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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됐다, 됐다, 가세요. 고고고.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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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이거 어떻게 가는 거야?
아니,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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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라고,
<laughs>
위로, 위로, 위로.
뜨라고.
아, 위, 여기구나, 여기구나.
아니, 스페이스바.
<laughs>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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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살려주세요.
너무
어때요,
살려주세요.
높아요!
어때요?
높아요!
시원하죠?
무서워요!
살려주세요.
이게 스카이다이빙이지?
이거 어디가?
도대체 어디 가시는 거예요?
아니, 여기 두 명 죽이려고.
어.
어?
<laughs> 떨어져. <laughs>
아,
<laughs>
<laughs> 나 안 떨어져, 나 안 떨어져, 나 절대 안 떨어져, 안 떨어져, 절대 안 떨어져.
떨어지세요. 안 떨어져? 안 떨어져? 오케이, 담가줄게. <laughs> 담가줄게, 담가줄게.
아,
안 돼, 수비도 안 돼, 수비도 안 돼, 수비도 안 돼.
수비.
자, 자, 자.
뭐지? 오, 오.
잠깐, 잠깐, 잠깐.
<laughs> 돈이 왜 이렇게 좋아져?
나 앞이 흐려.
나이스.
살려줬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내려봐요.
아, 왜요?
아! 아!
뭐?
아, 도원씨!
어, 잠깐만.
이거 하죠?
<laughs> 뭐지, 낚시인가?
온 김에.
낚시할까?
<laughs> 온 김에 하죠.
낚시할까?
자, 초랑!
우후. 내놔요.
내놔요.
할배 버려, 이거.
<laughs> 진짜 매너간다, 저기.
할배 버려, 할배 버려. 놔요, 놔요.
<laughs> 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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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배, 나요, 할배, 나요, 할배, 나요.
놔요, 놔요. 놔요.
야야, 야야, 야야.
놔요, 놔요.
야야야!
살려줘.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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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Help, help. 할배 나 좀 꺼내줘요. <laughs> 아!
살려봐.
아, 야, 돈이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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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죽는다!
꼈어, 꼈어, 꼈어. 아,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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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양쪽, 돈 양쪽 잡으면 저희가 갈 수가 없어요, 도씨.
캡틴 아메리카. 브라.
도씨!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더.
아!
오케이, 수고.
아, 진짜!
씨, 어떻게 땡기라는 거야?
찌 반대로.
오고 있는데, 오고 있는데?
찌.
찌 반대로? 아, 이거 존나 어려운데 어떻게 잡았냐?
야, 이거
야, 등수 한번 해봐요. 이거 어려운데? 잡을 때.
됐나? 짠!
못 잡는다에, 못 잡는다에 진짜 내
아니, 할배! 물고기 좀 잡아.
아!
뭐,
왼쪽 불알 걸어.
모든 걸 건다.
왼쪽 불알 걸어.
짠!
걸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절대 못 잡아. 이거
<laughs>
짠!
낚시 어려워.
아, 이럴 거야?
아우, 씨!
<laughs> 물고기 안 낚고 싶어?
아니야, 나.
도시! 도시 방해해줘요, 도시!
아이, 저쪽보다 낫지 않냐.
도시!
저 못 잡는다.
도시!
내 알, 내 불알
아, 도시 방해해줘요!
저
지켜야 돼.
방해해줘!
봐봐라.
됐다! 어?
아이씨. 와, 오케이. 물고기 아님 수고.
아씨.
<laughs> 뭐야 이거.
아!
<laughs>
나 팀 바꿔줘. 저 낚시계 에이스거든요. 저랑 팀 하실 분, 이 사람 데리고 와요.
낚시하고 있어요. 낚시하고 있어, 낚시.
야, <laughs> 다 오면 어떡해.
아니, 다 가면 어떡해요. <laughs> 다 오면 어떡해요.
야야야야야야야, 낚시하고 있다. 낚시, 낚시. 야, 어디까지 가는 저 물고기.
아니, 야, 댕균아.
네?
댕균 씨 좀 가까이 다봐요.
오케이, 오케이.
<laughs> 댕균 씨 빨리 가까이 대봐요.
<laughs> 잠깐만, 도원님. 도원님.
댕균 씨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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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라고요.
잠깐만, 도원님. 잠깐만, 도원님. 거야, 이거 내가
빨리
빨리,
한 거야.
제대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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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나 이거 피자 물려가지고 개새끼야.
이제 놔줘요.
<laughs> 싫어요, 싫어요.
알았으니까.
하지 마요.
탑시다, 탑시다.
제가 먼저 탈게요.
진정해요.
제가 먼저 탈게요.
네, 먼저 타요, 먼저 타요.
출발, 출발. 아.
<laughs>
자, 출발하면서 출발했는데. 아니.
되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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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요. Nice, nice. 아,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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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아, 이거 나 이거 왜 이렇게 안 되냐 이거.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할배 도원이 좀 데리고 가요.
타세요.
오케이. 오, 되게 많이
근데 이거
귀여운 왜 생겼다.
잡았다.
수역에서 물고기 5마리 낚기가 여기가 아닌 것 같은데요? 저기서 낚는 것 같은데요?
저긴가 보다.
제가 해볼게요.
<laughs> 이거 뭐야?
아니 이 새끼 어디로 간 거야?
님들 할배 좀 같이 해줘요. 할배도 여기래.
그래요?
아니 이 새끼 뭐 왜 이렇게.
<laughs> 오!
됐다.
오케이. 오, 메기다
우와!
와, 나이스.
메기.
우와, 메기?
근데 잠깐, 근데 할배 바로 가지면 어떻게
낚싯대 바로 가져가. <laughs>
<laughs>
할배?
아니 낚시에 그냥 미쳤네.
아우, 잘해.
야야야 데려가 악녀야.
아우, 잘해.
아니, 그 사람도 거기래.
나도 여기야, 여기.
이거 환불 좀.
됐다. 성게.
성게? 오, 성게다.
아이 뭐야.
우와! 성게가 우니.
운이라고 하죠.
<laughs> 성게가 우니?
맞아. 응.
<laughs> 왜 우니?
야, 걔 바다에 빠뜨려.
<laughs> 네? 오!
오케이 청어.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아, 이거 느낌 안 좋은데.
아 뭐 쇼핑카트 뭐야 이거 어디서 이게 어떻게 걸린 거야?
에이, 진짜. 이런 씨.
아 결국 내 차례까지 왔구만. 이런 거지.
됐다. 자, 이거 이제 5마리 어장에다가 던져야 하래요.
오케이.
예.
오케이.
아 근데 야 악녀야 내놔 <laughs> 심새야. 야 이 개 족같은 새끼야.
<laughs>
됐다.
씨.
오케이, 126원.
개새끼. 갑시다. 피자 돈 법시다. 수락.
배달인데?
아 배달이야.
오, 배달,
고고고고.
고고고고고고고고.
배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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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달.
가.
뭐 님들 피자 가져갔어요 님들?
배달 나?
안 가져가는데요?
피자 가져가야지. 어딨어 피자?
나 피자 출발. 나 피자 출발했어.
아니 악녀 너 거야.
어? 뭐가?
너한테 또 화살표가
그러네.
어, 갈게 그러면은.
피자가 저거 하나인가 본데?
나, 야,
도시 같이 가, 도시 같이, 도시 같이 가, 도시 같이 가.
가라.
갈게. 나 갈게.
<laughs>
야, 나 배달 못하겠어.
왜요?
길을 이상하게 들었다.
배달도 못하면 어떡해요? 잠깐만 여기 맞나?
아!
오! 아! 도시, 아, 나 진짜.
야, 탈래?
아 씨발.
오.
아!
여기 한 명 더! 한 명 더!
한 명 더, 한 명 더, 한 명 더!
여기 한 명 더!
여기 한 명 더!
형님들!
야, 좌석이 두 개밖에 없어. 좌석이 두 개밖에 없어.
여기
못 들었는데,
예, 이거 어떡해요, 할배?
뒤에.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히치하이킹 해요.
예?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야, 어우, 야.
오빠!
저 가속도를 받았어.
야, 이거.
오빠! 아, 오빠! 오빠!
오빠?
오빠 스탑! 오빠 스탑! 탔다.
당신도 없지?
아니다.
예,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저 대포 묶고 대포 타고 날아가야 되나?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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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바. 알바, 들었어. 피자 들었어, 들었어, 들었어.
10초인데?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래?
<laughs> 도시, 세우면
알바.
가봐라, 가봐라, 가봐라.
어떡해요?
가봐라, 내가 해줄게.
도시. <laughs> 잠깐, 잠깐, 잠깐.
뭐야 왜 이래?
아, 진짜 운전 진짜.
아니 내가 한 게 아님.
빨리, 빨리, 빨리. 아,
아!
뭐야?
그거 왜 못했어요?
길을 잘못 들어가지고.
한참 잘못 들었어.
에헤이. 댕균 도와줘요.
아는 아니야.
아, 다시.
아, 뭔 소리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다시 여기를.
아, 뭔 소리야, 이게.
뒤에 잡았어요. 잠깐만요.
저 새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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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비 신났어.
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야, 야, 야. 이거 왜 이래?
아들 뭐하노?
야, 여기 신났어. 뭐야, 이거? 야,
오케이.
아니, 이거 집 괜찮다. 이 집 사고 싶네.
얼만데요?
1,000원, 1,000원.
돈 좀 모읍시다. 그러면 저희 한 명한테 몰아주는 게 나을지도. 집 살 거면.
아, 그것도 맞겠다. 그 할배가 돈 제일 많지 않나?
네가 제일 많지.
저 350원.
나 81원.
뭐야?
아니? 아니, 뭐야?
많이 썼네 할배.
에이,
야,
나는
얼마 쓴 거야?
악녀야 네가 넣어라.
아, 그래, 그래. 내가 집 살게.
나 지금까지 한 600원 썼을걸.
네?
<laughs>
내가 너.
이거 살살 살살
아니,
아, 살살 내려놔.
터집니다 이거. 뭐 처먹네 제가.
어.
오!
꾹꾹 깎아.
구구가가, 구구가가가.
깨. 아!
나이스.
오케이.
됐다, 됐어요.
그렇지. 와야 돼.
네가 해, 네가 해, 네가 해, 네가.
마지막 노이가 하라고.
할 수 있어, 도원이. 잘해.
어.
<laughs>
뭐하세요, 도대체? 나이스!
가자!
아,
아 뭐야 왜 이렇게 짜?
아야!
겁나 짰네요?
야.
전달하기? 할배 그거 하고 있어요. 전달할게, 빠르게. 전달 누구한테?
저기.
누구? 어?
노란색 발판 같은 게 있잖냐. 야, 진짜 일머리 없는 이놈이 공이 많네, 이거.
빨리.
아니!
많이 했는데?
됐다, 됐다.
그래도 이거라도 건진 게 어디야?
55원? 오.
아, 여기 있다.
감사합니다.
이거 다 한데?
1,000원.
집 사봅시다.
와, 여기 농장도 있네.
오, 뭐야? 다, 우리 땅 아니야,
오
야, 여기
왜?
좋은데?
뭐야?
비싸겠는데?
그래 1,000원이 아닐 것 같아.
비닐하우스?
얼마야?
1,000원이다!
위. 샀다! 어!
우리한테 안 뜨는데?
집 샀다고 할머니가 안아줬어, 나.
우리는?
같은 집 아니야? 그래, 다 들어와지잖아.
아니 근데 판매 중 이거 악녀 배만 부르게 해준 것 같은데요?
예.
아니야, 같이 들어와지잖아. 원래 남의 집 안 들어가죠.
이 새끼 죽이죠?
가져.
뭐, 여기까지 할까요?
아니 잠깐만요. 세간살림 다 옮기고요.
아, 왜요? 왜 그래요?
네 집이잖아요.
저희 집, 아,
<laughs>
도시.
저희 집이라니까.
저희 집 아니에요.
야, 시켜 먹는 것도 넣어야 돼.
전자레인지 전자레인지.
야, 이놈아.
나이스.
전자레인지는 진짜 안 된다.
전자레인지, 전자레인지, 전자레인지.
전자레인지는 진짜 안 돼. 전자레인지,
전자레인지 전자레인지.
빨리.
이건 진짜 안 돼. 이거 밥은 먹어야지.
왜 다 안 된대?
밥은 먹어야지.
야, 냉장고 넣었다, 넣었다, 넣었다.
아니, 아닌데. 저거 더 써.
냉장고 넣었다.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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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밥은 먹어야지.
아! 야, 이 개새끼야!
아, 진짜.
문 닫아야지. 아 어떻게 넣는데? 그죠?
그럽시다. 여기까지 합시다.
재밌었는데? 이거 할 게 존나 많네.
그러니까. 우리 못 해본 것도 아직 많아.
의외로 괜찮네.